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장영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어, 현대자동차 뭐 뿐만이 아니고 저희 나라에서 베스트셀러 바로 그랜저 hg 모델입니다. 바로 그러면 영상 속으로 고! 네, 그럼 저희가 영상 속에서 한번 저희 그랜저 에이치지를 한번 만나보셨죠? 어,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한데 이런 나쁜 디젤, 디젤 차량입니다. 이런 차를 갖고 와서 너무 죄송하고요. 하지만 필요로 하시는 구독자님들이 있으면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갖고 온 그랜저 hg 십오 년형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연료가 디젤이에요. 이십 디젤, 등급은 모던 등급입니다. 신차가가 무려 부가세 포함해서 등록증 상에 찍혀져 있는 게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파격적인 금액으로 저희 유튜브 고-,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러면 차 외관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고!
대표님, 왜 사고 말씀 안 해주시죠?
네.
숨기시는 거 아니십니까?
사고요?
네.
아, 이 차량의 사고 유무?
네.
무사고니까 얘기 안 했지.
그래도 말씀해 주셔야죠.
무사고에, 네, 죄송합니다. 무사고에 휀다, 조수석 휀다 교환된 걸로 성능상에 찍혀 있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이따 한 번 더 성능, 성능 기록부 올려드리고 저희가 설명드릴게요. 무사고니까 얘기 안 한 거야, 팀장.
네.
너무하네. 까는 거야?
<laughs> 아닙니다.
나 디스하는 거냐고. 자, 저희 그랜저 hg 차량 어, 디젤이 이천십사 년도서부터 출고가 됐습니다. 등급은 다른 것처럼 많지 않고요. 모던하고 프리미엄, 프리미엄 컬렉션, 모던 컬렉션, 그렇게 네 가지만 보시면 되고요. 가장 기본적인 차량이고, 뭐 전방 감지기 달려 있고요. 라이트, 에이치아이디 램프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당연히 있을 거고, 개인적으로 그랜저 에이치지는 저는 흰색보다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는 모델입니다. 저희께. 그러면 검정색이 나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탈 수 있는 블랙 색상이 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선루프가 있다고 하면은 흰색이 더 이쁘죠? 그거는 인정하는데 검정색 차량인 거 저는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어, 타이어 상태, 어우, 와우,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휠 기스 뭐 미세하게 좀 있고, 어, 찾아보세요.
제가 이번에 좀 찾아볼까요?
음, 찾아보지 마시고 일단 여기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그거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네네네네, 요거 한 거 풋터치 들어가 있고요. 찾아보세요, 팀장. 뭐 쭉 보시면서 흠을 찾아주시면은 저희가 그만한, 네,
네. 금액적인 부분에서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어, 여기 있다.
음, 덴트할 부분 요거는 저희가 네, 참고하겠습니다.
네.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음, 모던 등급의 스마트 키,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뒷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 뒷타이어는 휠 기스 없네요. 휠 기스 없는 거 보시면 되고, 저희 차량 디젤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랜저 hg, 그랜저 에이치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앞뒤가 다 이뻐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뒤쪽에는 뭐 그랜저 hg 이이공, 네, 보시면 브이지티, 이브이지티 돼 있고요. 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후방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타이어는 동일하게 지금 트레이드 남았고, 앞 타이어가 더 상태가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먼저 얘기할게요. 요거 요거 있어요. 붓터치. 오케이. 지금 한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붓터치한 흔적은 있습니다.
네.
네. 내가 이 팀장이 나한테 자꾸 뭐라고 할까봐 내가 먼저 찾았어요. 붓터치한 부분 지금 총 한 두 군데, 그리고 덴트할 부분 한 군데 있다는 거 감안하셔서 제가 금액을 말씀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심장, 저희 에이치지 심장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짠! 어, 디젤 엔진답게 소음은 있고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사고 부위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갈 거예요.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어, 큰 사고 없다는 거, 단순 교환만 있다는 거 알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저희가 실내 상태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요. 뭐 그랜저의 특, 특징이죠. 요 전동 시트가 문짝에 달려 있다는 거, 조수석, 운전석 그게 동일하고요. 밑에는 어 요거 의자 쪽 밑에 보시면은 요거는 저희 허리 허리 쪽 지금 올라왔다 내렸다 하는데 화면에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지금 해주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당연히 요거는 다 아시는 부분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 핸들 쪽 우측에 보시면 드라이브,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에코 모드, 스포츠. 지금 계기판에 보시면 점등이 나올 텐데 요게 에코 모드입니다. 에코, 스포츠 모드. 네, 그냥 일반적인 모드는 노멀이겠죠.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어, 이쪽 밑에 에코 모드 버튼 옆에는 여기 지금 뭐 조명 밝기 조절을 해주는 거겠죠. 계기판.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어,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핸들 좌측에 있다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어, 그러면 실내 상태, 실내가 시트 그냥 잔주름 있어요. 가죽이다 보니까 잔주름 있는 부분, 조수석은 좀 덜해요. 덜하고 뒷자리는 더 깨끗한 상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핸들 쪽, 핸들 쪽에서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옵션은 보시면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뭐 모드 사용하는 부분들은 여기 옆에 있고요. 네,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좀 아쉽네요. 저는 익스클루시브를 예전에 탔는데 어, 어, 그거죠. 슈퍼비전인데 요거는 일반 그냥 디지털 계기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가 보시면은 십팔만 삼천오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요게 지금 밝기 지금 뭐 실내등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되고, 등도 흰색으로 돼 있어서 이쁩니다. 내비게이션은 저희가 매입해 온 후 싸제로 달았어요. 위에 맨 처음엔 여기 유리 쪽 보시면은 여기 지금 그냥 일반 붙이는, 유리에 붙이는 내비였는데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내비를 밑으로 옮겼어요. 옮겼습니다. 그 점 좀 좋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는 이렇게 열심히 항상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차량을 네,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런 추가적인 옵션도 따로 저희가 먼저 달아 놓습니다. 스마트 키, 네, 여기 들어가 있고요. 아, 스마트 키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laughs> 스마트 버튼, 네, 이쪽에 있고 요게 스마트 버튼이고요. 이게 십사 년식 십오 년형이거든요. 십사 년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이 공조하는 게 맨 마지막 모델이에요. 그래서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이뻐요. 이쁘고, 어, 더 약간 더 깔끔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밑에 보시면 이쪽에도 또 꽤 뭐 지금 뭐 환풍하는 그런 버튼이고, 요 모드는 네, 이게 저희가 트립을 따로 들어놓은 거라서 순정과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네, 그렇게 작업을 해 놨습니다. 어, 이쪽에 기어 보시면 기어에 열선 핸들, 네, 아, 열선 핸들이 아니죠. 제가 지금 계속 실수를 하는데, 열선 시트, 네, 열선 시트 두 단계로 조절할 수도 있고, 네, 조수석에도 따로 달려 있고요. 어, 주차하실 때 경고음, 네, 온오프 할 수 있는 버튼 있고요. 크게 설명드릴 옵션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들 뭐 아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보시고, 어, 모든 등급의 뭐 아까 운전석 에어백 설명드렸고, 조수석 있고요. 네, 커튼, 네, 사이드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뒷자리 한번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탑승 전, 어, 두가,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네, 요거 봐주시면 되고, 어, 이천십오 년형 이천십사 년 십일월 등록인데 주행거리가 조금 있잖아요. 조금 있는 게 어, 영업용, 영업 하시는 일을 하시, 하시던 분 같아요. 뒷자리 시트는 예, 아주 깨끗합니다. 주름도 많이 없고요. 뒷자리에는 많이 안 태우신 것 같아요. 뒷자리 탑승했는데요. 역시 그랜저답게 뒷자리도 굉장히 넓은 공간, 네, 화면에 보여지고요. 뒷자리에도 지금 에어백이 들어가 있어요. 네, 뒷자리에도 에어백이 들어있어서 안전성까지 추구하는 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트렁크로 고고고! 네, 트렁크 확인할 텐데, 어, 뒤에 뒤쪽이, 뒤쪽 후방 쪽 라이트가 너무 이뻐요. 그랜저 에이치지는. 그래서 한 번 더 감상하시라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엘이디 라이트 뭐 나간 전구 없고요. 역시 이쁘네요. 뒤쪽이 더 이쁜 것 같아 나는. 와, 트렁크. 어, 이건 뭐죠? 청소도구. 광낼 수 있는 게 또 서비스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 상자가 있어서 스펀지도 있고, 어, 저희 구매하시는 구독자님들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너무 깨끗하고요. 넓어서 어, 트렁크 활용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그랜저 hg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랜저 hg 디젤 모델 어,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형 무사고지만 휀다 단순 교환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주행거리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이게 신차가가 부가세 포함해서 무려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모던 등급이고요. 자, 저희가 과연 이 금액, 차량 금액 궁금하시죠? 이 팀장,
네?
그랜저 hg 디젤 모델 평균 시세가 어떻게 되죠?
어, 뭐 키로수 사고 유무 옵션에 따라 다르겠지만
네.
한 천, 천만 원 한 중, 중반?
천 원 중반, 천오백 정도?
네.
천오백 정도 가는 거는 주행거리가 지금 한 십삼만, 십오만 정도 타는, 탄 차량이 거의 천오백 정도 가고요. 저희 차량 일반 차량보다 주행거리 많습니다. 많, 많아서 지금 저희 금액 천백만 원.
무지 싼 거예요, 여러분. 중간 마진 없고요. 어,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유튜브 보고 오시는 구독자님에 한해서 저희 요 그랜저 hg, 네, 디젤 모델 저희가 천백만 원까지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허위 매물 너무 보지 마시고요. 저희 유튜브 보시고 어, 혹시라도 궁금한 사, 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세요. 어, 다른 사이트에 갔는데 아이지가 뭐 육백만 원, 오백만 원, 구독자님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거 괜히 시간 낭비해서 그런 매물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가면은 또 뭐 소개비 달라 뭐 또 또 자기네들이 또 막 해요. 그런 거를 저희가 또 그런 수법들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싼 매물에 현혹, 현혹되지 마시고 저희처럼 열심히 하고 정직한 딜러들 만나서 안전하게 거래하시고요. 차량은 오시면 저희가 리프트도 떠보고 공업사도 같이 동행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린다는 점, 그 점 메리트 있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랜저 hg 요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고요. 네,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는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그런 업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